아, 여러분, 제가 요즘 다비그랩 촬영하면서 아이스 음료, 국밥, 부대찌개 너무 다양한 걸 먹다 보니까
잇몸하고 입 내부가 그렇게 좋지 않아져서 치과를 다니거든요.
그런데 그런 저에게 치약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내용을 쭉 훑어보니까 치약 성분 중에 계면활성제라는 게 있는 거 아세요?
처음 알았던 사실이
이게 천연이냐 합성이냐가 아주 중요한데 합성에는 라우릴 황산나트륨이라고 적혀 있어서 꼭 확인하고 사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광고까지 주셨으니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가운 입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오랜만인데.
자, 갑니다. 천연 치약 대 합성 치약 먼저 거품 테스트고요.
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
천연 치약보다 확실히 합성 치약 거품이 더 많이 났습니다. 다음은 잔여감 테스트고요. 양치를 하고 입안을 헹궈봤는데 합성 치약은 조금 텁텁한 느낌이 있었고 천연 치약은 개운하고 깔끔한 느낌이 강했습니다. 다음은 미각 테스트입니다. 양치를 하고 주스를 한번 마셔봤는데요. 둘 다 너무 써요. 다음은 귤도 한번 까서 먹어봐. 그리고 레몬도 먹어봤는데 마지막으로 구취 테스트입니다. 그냥 맡았을 때는 전혀 느껴지지 않아서 입냄새 측정기로 해봤는데 천연 치약은 영 단계로 진짜 차이가 있더라고요. 확실히 입안에 텁텁함이 없는 개운한 천연 치약 모밋이 저한테 더 딱이었고요. 시간이 지나도 입이 마르거나 텁텁한 게 없어서 아주 좋더라고요. 심지어 상쾌함 단계에 따라 레몬 버베나 자몽 로즈, 시트러스, 애플민트 총 네 가지 종류가 있었고요. 결정했습니다. 유기농 천연 치약 모밋 win!